가들링 언박싱 해볼게요. 요거는 이제 미션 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미션 타일별로 뒷면에는 이제 어떤 효과가 있는지 보여주네요. 수많은 비닐백, 주머니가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 약간 요 게임에 백 빌딩 요소가 있기 때문에 주머니가 있는데 주머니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크고 뭐 색감도 뭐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가들링 게임 규칙서예요. 요거는 펀칭 타일. 요게 아마 선마커였고 얘가 동전. 이게 앞뒤가 다른데 제 기억에는 요게 상급자 규칙, 요게 기본 규칙으로 될 때 선마커, 그리고 요게 효과일 거예요. 요렇게 모았을 때 효과. 그리고 이제 타일들. 그래서 타일을 보시면 요 새처럼 생긴 것도 있고, 얘가 버섯, 얘는 돼지, 그리고 얘는 뭔가 말처럼 생겼고 유니콘, 얘는 정원사, 그리고 얘가 용이었고, 요건 동전, 그리고 요게 노음, 노음일 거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 이십 점을 구매하는 플레이어가 이기는 걸로 기억해요. 십칠 점이었을 거예요, 아마. 요게 요 타일들 가격을 놓는 곳이었고, 얘가 동전. 그래서 뒷면을 한번 볼게요. 그래서 뒷면을 보시면은 이제 그 타일들의 가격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한 라운드에 돈이 아무리 많아도 딱 하나의 타일만 살 수 있고요. 그래서 십칠 점을 타일을 제일 먼저 구매하는 플레이어가 게임을 승리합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긴 게임을 원하면 이십 점까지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박스, 이제 안쪽은 이렇게 노움이 그리고 약간 무슨 풀숲처럼 이렇게 박스가 생겼죠. 이제 옆에도 약간 노움. 근데 노움이 약간 저는 뭔지 모르겠어요. 한번 찾아볼 텐데. 이상으로 가들링 언박싱 마칠게요.